안녕하세요. 어, 책방 선생입니다. 오늘은 어, 저는 브랜딩을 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책을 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저자는 이제 허준이라는 분이고요. 이 노티드 어, 도너츠하고 글로서울 뭐 이런 다운타운이나 이런 브랜드들 브랜딩한 씨엠오로서 이제 역할을 하셨다고 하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저희 매장에 이제 <clears throat> 오시는 마케팅 하시는 손님한테 추천을 받고 읽게 됐는데, 아, 읽으면서 참, 어, 운이 좋게 잘 소개를 받았다 한 생각을 가지면서 읽게 됐습니다. 내용도 상당히 좀, 어, 매력적인 내용도 많았고, 어, 좀, 아, 요즘에는 브랜딩을 또 이렇게 하는구나. 어, 젊은 분들이 이렇게, 어, 힙하다는 표현을 또 이렇게 쓰는구나. 뭐 이런 좀 뭐랄까요. 저 나름대로의 느낌도 많이 갖게 됐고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이분이 말씀하신 것 중에 몇 개만 제가 발췌를 해서 설명드리면, 첫 번째 이제 브랜딩하고 마케팅을 어떻게 어, 구별할 것이냐에 이제 관점을 가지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브랜딩은 브랜드가 이제 가고자 하는 방향성, 이 브랜드가 어디로 갈 것인가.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다른 사람한테 나를 어떻게 비춰질 것인가. 내가 뭐 친절하고, 뭐 성격은 급하지만 친절하고, 또 하지만 또 뭐 똑똑하고 아는 거 많고 뭐 이렇게 어 남들한테 비춰지고 싶다. 그러려면 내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 일단 똑똑한 사람으로 비춰지려면 독서도 많이 해야 되고, 만약에 운동을 잘하는 사람을 비춰지고 싶으면 운동을 열심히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가고자 하는 방향성은 브랜딩이고, 그 브랜딩을 갖추기 위해서 하는 어떤 도구적인 수단들이 이제 마케팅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글에 좀 마땅한 설명이 있을까 하고 좀 찾아보다가 이 좌측에 이제 그림을 하나 찾았는데, 이제 카페를 만약에 브랜딩 한다 그러면 휴식을 취하는 나만의 공간으로 카페를 이제 브랜딩을 해요. 내 카페를 그런 걸, 그런 소비자가 그렇게 인식하도록 느끼도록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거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음, 커피는 고급스럽고 맛있고, 가구는 세련되고, 뭐 의자는 편하고, 일하는 직원분들은 매우 친절하고, 인테리어는 어, 뭐 되게 앤티크한 가구도 많고 그래서 아늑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다 마케팅 쪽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브랜딩은 아주 큰 틀에서의 어떤 나의 방향성, 그 브랜드의 방향성, 혹은 그 매장의 방향성, 예, 이런 것이라고, 아이, 이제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그 나의 정체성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이냐, 이제 이게 브랜딩인 것이죠. 그래서 도구적인 측면에 이제 마케팅적인 툴들을 많이 사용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이 저자분이 이제 사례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었는데 브랜드를 배라고 보면 브랜딩은 이제 나침판하고 지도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이 배가 어디로 갈 것인지를 명확히 하고 그다음에 마케팅은 이제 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돛을 다는 것이죠. 근데 돛이 돛만 단다고 배가 가는 게 아시, 아니고 바람이 불어야 되겠죠. 바람이 불어야 이제 배가 그쪽으로 갈 텐데 그 바람은 또 순풍이 있고 역풍이 있지 않습니까? 이 트렌드가 이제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브랜드가 마켓 트렌드에 순풍에 잘 맞을 때는 그냥 따라가면 되는데 잘 안 맞을 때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는 이제 마케팅을 이용해서 트렌드에 이제 맞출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스포츠 브랜드의 런닝화로 뭐 매우 유명한 그 일본 브랜드에 좀 근무를 했었는데 당시에는 그 아주 얇게 이렇게 된 신발, 그 얇다는 표현이 이렇게 잘록한 신발들이 유행일 때였었어요. 그래서 그 런닝화고 아주 편하지만 음, 좀 런닝화 실루엣에 어떤 좀 패션적으로는 잘 안 팔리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렇다고 그 운동화들이 계속 나오는데 그거를 트렌드랑 안 맞는다고 그냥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상품도 되게 컬러풀하고 어, 조금 디자인적으로 좀 과감한 상품들을 많이 바잉을 하고 회사에서 뭐 마케팅도 그 그런 쪽으로 이제 뭐 패션 모델들이나 뭐 이런 셀러브리티 분들한테도 프로모션도 많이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역풍일 때 마켓 트렌드하고 내가 가진 에셋하고 잘 안 맞을 때 어떻게 연구해서 극복해 나갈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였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브랜드 컨셉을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 이제 노티드 도너츠를 처음에 운영하시고 아마 처음에는 그렇게 도산공원 사거리, 아, 도산공원 사거리가 아니죠. 도산공원 쪽에 이제 오픈을 하셨는데 성- 어, 생각만큼 잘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조금 고전하시다가 인플루언서한테 이제 협찬도 하고 이러는데 꼭 두 박스씩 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왜 그랬냐면 한 박스는 주변에 좀 나눠줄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 이제 선물에 대한 포지셔닝을 가져가서 트렌디한 사람들이 즐기고 주변에 나누, 나누는 즐거움을 느끼는 브랜드. 근데 도넛하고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먹는 거를 이렇게 예쁜 포장지에 딱 주고 그것도 나 이거 이 브랜드에서 협찬 받아서 두 개 받았는데 너 하나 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떤 뭐 기자분은 뭐 몇 박스를 받고 이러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아름아름 퍼져나가면서 이 노티드 브랜드가 이제 점점 더 유명해지고 뭐 최근에 제 기사를 보니까 이제 되게 높은 가격에 매각이 됐다는 제가 기사도 본 것 같은데 근데 결국은 이제 브랜드의 컨셉을 어떻게 전달하느냐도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제가 이전 버전에서 이전 편에서도 뭐 이제 초코파이 정 같은 마케팅 사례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이 협찬을 꼭 두 박스씩 한 것도 뭐 그런 측면에서 뭔가 어 정을 나누고 나의 감성을 나누고 뭐 이런 이런 측면으로 접근을 다 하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자들의 경험 안에서 내 상품 서비스가 아주 특별한 만족과 추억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의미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고객이 이 상품을 이렇게 즐기고 왜 사야 되는지, 그 매장에 왜 들러야 되는지, 그 상품을 왜 구매해야 되는지, 이런 아주 차별화된 만족과 추억을 좀 만들어줄 수 있으면 훨씬 다른 브랜드보다 어, 고객한테 인지될 수 있는 어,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레인 리포트 호우주의보라는 카페를 어, 만들 때 이제 사례를 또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비가 한 시간에 한 번씩 십오 분씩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창업 전 대표의 이제 경험을 본인이 이제 들었는데 비가 많이 오는 날 이제 남들은 다 비를 맞고 막 출근하는데 그 창업자 분은 그날 마침 휴가여서 집에서 그 비 맞으면서 막 출근하는 사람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커피를 마셨는데 그 커피가 이렇게 더 맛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착안을 해서 이제 호우주의보라는 카페를 만들게 됐다라는 얘기를 듣고 아, 그 매장 컨셉을 이제 그런 쪽으로 가져가야겠다. 이, 이, 이 남들과 좀 이 매장 안에서 좀 뭐지? 남들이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좀 행위를 할 수 있게끔 어떤 뭐 체험 존도 많이 설치를 하고 또 저 비를 맞는 저것도 이제 소비자들이 처음부터 저기 가서 비를 맞은 게 아니고 직원을 시켜서 처음에 우산을 쓰고 가서 저기 가서 비를 한번 맞아봐라 했대요. 근데 그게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다음부터는 소비자들이 뭐 자기들이 알아서 가서 비만 저렇게 한 번씩 한 시간에 한 번씩 떨어지면 비 맞는 우산을 들고 가서 우산을 다 비치를 해놨다는 것이죠, 매장에. 우산을 들고 가서 비를 맞는 에스엔에스 인증샷을 한때 또 남기는 게 유행이 되고 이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어쨌든 그 스토리텔링이나 창업 전 대표의 경험을 통해서 그걸 브랜딩을 풀어나가는 방법. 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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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편을 보면서 아, 좀 기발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보통은 창업 대표 경험이 어, 그렇구나. 그럴 수 있지 하고 보통 거기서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를 매장 컨셉과 연결해서 그 안에 테마나 이런 걸 구성하고 어, 그런 부분이 참 대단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의 좋았던 경험을 소비자에게 어떻게 연결을 해줄 것이냐.
왜냐하면 공감의 부분이니까요. 내가 그렇게 좋았다라고 느끼는 거는 소비자들도 대부분 그렇게 느낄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서 출발하는 포인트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이제 커피숍에 대한 얘기를 좀 하시는데 음료에는 노포가 없다. 저, 아, 이게 딱 보는 순간 너무 와닿았어요. 식당엔 노포가 있지만 음료에는 뭐 제가 아는 한은 없는 것 같아요. 몇십 년씩 된 카페들이 뭐 고젠? 저 어디죠? 저 청담동에 있는 뭐 그 정도, 뭐 거기도 막 음료가 막 맛있어서 이렇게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카페를 운영하시려고 뭐 준비하시거나 지금 하시고 계신 분들은 내 카페가 이제 충전소인지 여가형인지 일단은 구분을 먼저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충전형은 합리적인 가격에 커피, 그다음에 품질도 좋고 뭐 이런 쪽에 포커스를 해야 되고, 여가형은 이제 브랜드에 더 이 컨셉에 더 강조를 해서 비주얼이나 공간이 주는 메시지 뭐 이런 쪽으로 좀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스타벅스가 어떻게 보면 이 충전형 여가형을 좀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뭐 굳이 따지자면 여가형 쪽에 좀 더 가깝겠죠. 뭐 스타벅스보다 더 맛있는 커피를 내는 데들은 뭐 개인적인 매장도 또 많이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사진이 이제 제가 운영하는 매장의 사진인데, 저도 이 공간을 구성하면서 뭐 제 아내가 도움을 많이 주긴 했지만, 음, 이 인테리어를 통해서 내가 고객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리고 막상 이런, 이런 방식으로 어, 이 공간을 즐겨주세요 하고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laughs> 의도했던 대로 여기 와서 책을 읽고 뭐 간단한 술을 마시고 뭐 이렇게 즐기시는 분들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제가 <laughs> 생각했던 어, 고객분들하고 전혀 다른 분들이 오고 계세요. 그래서 아, 이게 또 기획을 한다고 다 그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그러면 또 그 소비자에 맞춰서 제가 어떤 운영의 어떤 뭐랄까요, 그 정책이나 이런 스토리를 좀 바꿀 것인지 아니면 그대로 그냥 계속 밀어붙일 것인지 저도 지금 그 부분이 고민입니다. 아직 삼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매장을 어, 만들어서 운영한다는 게 내 생각대로 되지는 않는구나. 그런 생각도 좀 했고요. 그래서 이 무한 경쟁이잖아요. 정말 자영업이라는 게 제가 정말 무한 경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중에 어떤 가장 차별화된 어떤 경쟁을 가지고 있는지 이 부분을, 아니면 아직 준비 중이신 분들이면 나는 어떤 강점을 누가 비교해도 난 이 강점은 내가 최고야라는 게 있으신 건지 이런 부분을 좀 찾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애매한 포지셔닝 가지고서는 요즘처럼 어려운 때는 정말 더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얘기하는 힙, 힙, 힙하다는 얘기를 요즘 많이 하잖아요. 뭐 을지로도 힙지로라고 하고. 이제 노영희 선생님 책에도 이제 다움, 그 브랜드를 설명하는 그 나다움, 그 브랜드 다움에 대한 부분을 나오는데 이분도 이제 이 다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힙하다라는 거는 단순히 그냥 유행을 쫓는다는 게 힙한 게 아니고 나다움, 그 브랜드 다움, 그 리테일 매장 다움이 뭐냐. 고객이 도대체 그 매장의 어떤 부분에 매력을 느끼고 그 부분 때문에 구매를 하는지 이걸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브랜드 아이덴티티라는 거 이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하나만 가지고 되진 않는다고 생각해요. 브랜드 로고나 뭐 커뮤니케이션을 매장에서 어떻게 할지, 브랜드가 또 수입자하고 어떻게 할지, 그다음에 가구 디자인이나 뭐 색깔, 그다음에 그 브랜드가 소비자한테 제시하고 싶은 메시지, 그다음에 어떤 문화적인 어떤 저 제안을 소비자한테 하는지, 뭐, 뭐, 예를, 뭐, 예를 들어서 그 매장에서 일하는 사람의 종업원의 혹은 대표님의 말투, 뭐, 톤, 이런 것도 다 결국은 통합돼서 그 브랜드 다움으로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물컵 잔, 뭐 예를 들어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 뭐 맥주 잔, 뭐 와인 잔, 뭐 숟가락, 뭐 판처, 뭐 의자부터 시작해서 뭐 화분, 저 어제도 제가 뭐 당근으로 화분을 하나 와이프가 사왔습니다마는 어 <clears throat> 정말 여러 가지가 다 복합적으로 섞여서 그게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되고 그게 그 매장 혹은 그 브랜드의 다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말은 뭐 다움 부자긴 하지만 이게 정말 많은 것들이 합쳐져서 그 다움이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아, 쉽지 않은 작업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소비자가 왜 사야 하는지 그 브랜드가 답을 할 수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브랜드 생활하면서 항상 이 고민을 하고 살았는데 왜 사야 되지? 이 가격에 이 상품을 다른 데, 다른 매장에, 다른 브랜드에 살 수 있는데 왜 꼭 내 상품을 이 가격에 여기까지 와서 사야 하나? 그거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답이 명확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그 브랜드도 명확해지는 것이고, 그래야 소비자 머릿속에 오래 남는 것이고, 예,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책은 여기까지 리뷰를 하고요. 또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